한국인의 평균 수면 시간은 약 일곱 시간 사십일 분으로 오이시디 국가 평균인 여덟 시간 이십이 분에 크게 못 미치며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죠. 우리가 일상에서 너무나도 소중한 잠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은 우리 몸이 회복하고 재충전하는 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체와 뇌가 휴식을 취하며 다음날을 준비하는 중요한 과정이며 수면 중에는 여러 가지 중요한 일이 뇌 속에서 일어나게 된답니다. 우선 수면 중 뇌는 하루 동안 쌓인 정보를 정리하고 필요한 것들을 장기 기억으로 저장하는 과정을 거치며 충분한 수면을 취하면 학습 능력과 기억력이 향상되므로 삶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수면장애를 앓고 있는 인구는 꾸준히 늘어서 현재는 백구만 명을 윗돌고 있을 정도로 심각한 사회질병으로 불리우는데요. 또한 수면 부족으로 인한 문제점을 보면 단순히 피로와 정신적인 문제만 있는 게 아니라 경제적 손실과 생산성 저하로 연간 약 십칠조 사백구십칠억 원에 이르는 손실을 가져온다고 추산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수면 부족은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인 렙틴과 그렐린의 균형을 깨뜨려 식욕을 증가시키고 고칼로리 음식을 선호하게 만들어 체중 증가, 당뇨병 등의 대사질환 위험을 증가시킨답니다. 이러한 중요한 수면을 음식이 방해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우선 음식이 수면을 방해하는 신호들을 먼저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자다가 자주 깨는 현상, 식사 후 잠들기 어려운 현상, 밤에 속이 쓰리거나 위산역류 또는 소화불량을 경험함, 밤에 복통, 화장실을 더 자주 감, 잠에서 깼을 때 어지러운 증상, 평소와 달리 악몽을 자주 꾸는 현상들인데요. 놀랍게도 이 증상들은 수면장애를 겪어본 사람들이 경험하고 있는 증상들이라는 사실인데요. 그러면 이러한 증상들을 만들어내는 식품군을 크게 세 가지로 무엇이 있나 살펴보면, 첫 번째는 고지방 음식으로 주로 불규칙한 수면 패턴과 수면 무호흡증을 유발하는데요. 고지방 음식은 소화가 느리고 에너지 소모가 많아서 취침 전 섭취 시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는데요. 이는 곧 수면 중 소화 과정이 지속되게 하여 깊은 잠을 방해하여 수면의 질을 떨어뜨린답니다. 두 번째는 알코올로 주로 얕은 수면, 자주 깨어나는 현상, 숙면 부족을 일으키는데요. 알코올은 초기에는 오히려 진정 효과를 보여 잠이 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수면 후반부에는 오히려 각성 효과를 나타내어 수면의 질을 저하시킨답니다. 또한 알코올은 렘수면의 비율을 감소시켜 전반적인 수면의 회복력을 저하시킨답니다. 마지막은 고당식품으로 밤에 자주 깨는 현상, 불규칙한 수면을 유발하는데요. 이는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킨 후 급격한 하락을 유발하여서 수면 중에 체내 포도당 수치를 불안정하게 만들기 때문이랍니다. 이러한 혈당 변동은 중간에 깨어나게 하거나 깊은 잠에 들어가는 것을 방해하며 연구에 따르면 고당 식단은 수면 중 깨는 빈도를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시키며 수면 시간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켰답니다.
마지막으로 수면의 질을 높여주는 식품을 두 가지 추천드리면 다음과 같은데요. 첫 번째는 바로 아몬드입니다. 아몬드를 섭취한 불면증 환자들이 수면 효율성이 무려 십오 퍼센트 증가하였고 수면 시작 시간이 십팔 퍼센트 단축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그 이유로는 아몬드는 마그네슘과 멜라토닌이 매우 풍부한 식품인데요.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과 수면 유도에 도움을 주며 멜라토닌은 수면 각성 주기를 조절하여 주기 때문이랍니다. 평상시에 잠에 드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게 스트레스라면 침대에 눕기 전 한 시간 정도 전에 아몬드 반줌 정도를 섭취하여 주면 좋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체리입니다. 체리 주스를 섭취한 참가자들이 총 수면 시간이 평균 팔십사 분 정도 증가하였고 수면 효율성이 육 퍼센트 증가하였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체리는 멜라토닌의 자연적인 공급원으로 체리 주스를 수면 전 한 잔 정도 가볍게 섭취하여주면 좋답니다.